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섭니다. 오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유대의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를 비롯해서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 밖에 대제사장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모두 참석하였다. 그들은 사도들을 가운데에 세워놓고 물었다. 그대들은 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백성의 지도자들과 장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신문을 받는 것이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과 또 그가 누구의 힘으로 낫게 되었느냐 하는 문제 때문이라면 여러분 모두와 모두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들 집 짓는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돌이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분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시고 그것을 본 제자들 중 증인들이 그것을 본 제자들 그리고 증인들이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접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보고도 말을 안 할 수가 없었겠죠. 진짜였으니까, 진짜 살아나셨고 진짜 하늘로 올라가셨으니까 복음은 진짜니까 목에 칼이 들어와도 거짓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하는 일로 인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무섭게 불어나고 있었어요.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부흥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근심하고 있는 무리들이 있었는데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 그들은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난리가 났죠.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본문 5절을 볼게요. 이튿날 유대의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당시 유대 고등법원은 71인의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70인에는 장로들과 재판장인 대제사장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또 그중 얼마는 사두개인들과 율법학자들인 바리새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고 증언합니다. 이어서 본문 6절을 볼게요.
대제사장 안나스를 비롯해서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 밖에 대제사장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모두 참석하였다. 본문에 등장하는 안나스는 현직은 아니고 이전 대제사장이며 지금 본문이 나타나는 배경의 현직 대제사장은 가야바입니다. 그리고 본문 6절에 등장하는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세례 요한이 아니라 안나스의 아들 요한입니다. 이 요한은 훗날 현직 대제사장 가야바를 이어 다음 대제사장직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 6절을 보니까 이전 대제사장인 안나스와 현직 대제사장인 가야바 그리고 미래의 제사장 대제사장 요한뿐 아니라 대제사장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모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본문 5, 6절을 보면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는 권위자들이 분노하고 있고 또 안절부절 못하여 많은 이들이 급하게 한자리에 모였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모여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들에게 말했습니다. 본문 7절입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가운데에 세워놓고서 물었다. 그대들은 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권세란 권력과 세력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은 무슨 권력과 세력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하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이 말을 바꾸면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너 어디 출신이야? 너 어디서 왔어? 너 누가 시킨 거야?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베드로가 대답하죠. 본문 8절부터 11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백성의 지도자들과 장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신문을 받는 것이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과 또 그가 누구의 힘으로 낫게 되었느냐 하는 문제 때문이라면 여러분 모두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들 집 짓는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돌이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분입니다. 베드로의 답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죠. 못 걷는 자가 걷게 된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된 것입니다. 당신들이 죽인 예수는 사실 이런 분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잠깐 오늘 말씀을 리뷰해 보면 오늘 본문의 장로와 대제사장 그리고 사두개인과 율법학자들이 모인 이유는 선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증언하고 전도하는 일도 이들에게 불편한 일이었지만 나면서 못 걷는 일을 고치기까지 하니까 이들 입장에서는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기득권층, 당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선한 일 때문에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선한 일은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이게 할 만큼 선한 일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 믿지 않는 자들은 선한 일의 근원을 궁금해하죠. 묻고 있죠. 그리고 결국 이러한 모든 일들이 복음이 전해질 기회로 작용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마음에 한번 새겨보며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선한 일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한 일하는 목적에 대해, 근원에 대해 궁금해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복음을 전할 기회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답게 한번 살아봅시다. 오늘 주님은 나라는 사람을 통해 어떤 선한 일을 하길 원하실까 찾으며 하루를 보내봅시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일은 무엇일까 하며 찾아보고 또 행하는 하루를 보내봅시다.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오늘 저의 삶을 통해 선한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에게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할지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 주시옵소서. 선한 일을 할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 선한 일을 통해 제가 아닌 예수님이 드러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